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는 알고 누구는 모르는 내용이겠지만 이더리움은 발행량이 무제한입니다. 보통 코인의 발행량이 무제한이라고 하면 가격이 오르기 힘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무조건 그렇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충분히 영향이 있을 수 있는 요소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법정화폐도 그렇죠. 국가에서 양적 완화를 통해 지속적으로 시장에 화폐를 풀어내면 기존의 시장에 잔류하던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는 건 아주 자명한 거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본 개념만 갖추고 있어도 이 정도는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발행량이 무제한이니 이더리움의 가격은 상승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십니다. 실제로 제가 예전에 이에 관한 내용을 한번 커버한 적도 있었고요. 구글에 이더리움 발행량이라고 치면 같은 내용으로 이야기했던 게 나옵니다. 자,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야기를 다시 하는 이유는 이더리움이 미래에 어떤 식으로 변화해 나가면서 생존해 나갈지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이더리움 이 점 영이 구체화되기 전까지 아마 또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개발자들이 각자 이아이피라는 것을 만듭니다. 이더리움 Improvement Proposal인데요. 이더리움을 개선하기 위한 이더리움 개선 제안서입니다. 이건 이더리움 개발자 누구나 제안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 이아이피 일오오구라는 게 있습니다. 이아이피 일오오구는 에릭 코너라는 개발자분이 제안하신 건데요. 자, 이더리움을 그냥 사고팔고 거래소에서만 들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모르실 겁니다. 이더리움을 누군가에게 전송하거나 디파이 서비스를 사용한다거나 무언가 활동을 하면 이런 transaction을 일으키는 데에 가스비라는 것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가스비는 transaction을 일으켜서 블록체인의 블록을 만들어서 연결하는, 한마디로 이더리움 블록체인 생태계에 기여하는 채굴자들에게 지불되는 이더리움을 말합니다. 이아이피 일오오구는 이 가스비를 base fee와 팁으로 구분해서 채굴자들에게 팁을 제공하고 가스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 base fee를 소각하자는 제안입니다. 자, 이 말을 간단히 해석해 보자면 이더리움 상에서 transaction이 발생하면 무조건 이더리움을 소비하는 가스비가 발생을 합니다. 그 가스비의 대부분을 소각하자는 이야기이고, 이는 이더리움의 인플레이션을 해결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아이피 일오오구와 더불어서 이전에 비탈릭이 깃허브에 이더리움 총 발행량을 일억 이천만 개로 하자는 제안서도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 중에 실행이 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가 맞물리는 시점이 오게 되면 그때부터 이더리움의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질 것이라고 여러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에게 이더리움 발행량이 무제한이라서 가격이 안 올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었어요. 제가 이 주제를 벌써 영상을 두 개나 만들었기도 하고 이번이 세 번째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요즘 이더리움 가격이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하시는 듯 합니다. 참 다행이죠. 꼭 이더리움 가격이 떨어질 때만 이런 종류의 악플이 달립니다.
아무튼 이더리움의 인플레이션은 이 EIP 두 가지를 통해서 해결하려고 준비가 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고 있는 각종 디앱들이 모두 가스비를 필요로 하는데 그런 것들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가스비가 많이 소모될 것이고, 그러면 소각되는 이더리움도 늘어날 것이고 유통되는 이더리움의 수량이 줄어들게 될 것이며 이로 인해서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다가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더리움 투자자들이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이더리움 인플레이션 해결 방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